브래드 피트가 주연으로 출연한 영화 머니볼 첫 장면에 보면 이런 문구가 나옵니다. 자신이 평생 해온 경기에 대해 우린 놀랄 만큼 무지하다. 미키 맨틀. 여러분은 혹시 지금 자신이 직면하고 있는 가장 큰 문제에 대해 이렇게 질문을 던져본 적이 있습니까? 나는 지금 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변화시켜야 하는가라고 말이죠. 머니볼의 실제 주인공이었던 빌리 빈 단장은 재정이 매우 열악한 팀인 오클랜드 어슬레틱스를 맡고 나서 심각한 패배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선수 몸값이 약 사백사십억에 불과한 오클랜드 어슬레틱스가 선수 몸값이 약 천이백칠십억에 달하는 뉴욕 양키즈와 같이 거대한 팀을 뛰어넘는 것은 현실적으로 매우 불가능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돈이 없으니 좋은 선수를 살 수가 없고 좋은 선수가 없으니 성적은 나빠지고 성적이 좋지를 않으니 구단 수익이 다시 나빠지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조금이라도 개인 성적이 향상된 선수들이 있으면 열악한 재정 상태 때문에 제깍제깍 부자 구단에 그들을 이적시켜야만 했습니다. 그렇지만 팀 스카우터들은 타성에 젖어 그 이슈를 문제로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오클랜드 어슬레틱스는 가난한 구단이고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하는 건 역시 당연한 결과라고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저 늘 해왔던 대로 적당한 선수들을 잘 뽑아서 잘 훈련시키면 이번 시즌도 작년과 비슷한 결과를 얻게 될 것이라며 빌리 빈 단장에게 조언했습니다. 하지만 브래드 피트는 스카우터들의 의견이 너무 싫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패배감을 느끼고 싶지 않았고 악순환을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부자팀은 계속해서 승리하고 가난한 팀은 결국 패배하게 되는 이 머니게임에 대해서 question mark를 붙입니다. 그리고 스카우터들에게 크게 소리칩니다. What is the problem? What is the problem? 이라고 말이죠. 빌리 빈은 경험을 중시하는 스카우터들을 대신해서 예일대 경제학과 출신인 피터 브랜드를 영입하고 그의 의견을 경청하며 새로운 방식으로 선수를 선발합니다.
그리고 그 해에 이십 연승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방식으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오클랜드 어슬레틱스의 스카우터들처럼 이렇게 말하고 있지는 않나요? 단장님, 늘 해왔던 대로 적당한 선수들을 잘 뽑아서 뭐 잘 훈련시키면 비슷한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라고 말이죠. 책 심플 퀘스천의 저자 심재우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문제를 막연히 골치 아픈 것이라 정의하면 문제는 좀처럼 풀기 어렵다. 왜냐하면 문제를 부정적이고 피하고 싶은 대상으로 여기기 때문이다. 하지만 문제를 현재 상황과 미래에 이루고자 하거나 바라는 목표 사이의 간격으로 정의하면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는 말은 현재 상황을 기준으로 미래에 무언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다는 말이다. 아이디어는 땅속에 심은 작고 약한 씨앗과 같다. 그대로 두면 말라서 죽는다. 작은 아이디어가 창의적인 발명이나 발견의 결과물로 탄생하려면 다양한 방향과 관점의 질문이 제공되어야 하고 아이디어와 질문들이 건설적으로 서로 강하게 충돌해야 한다. 그렇습니다. 오클랜드 어슬레틱스의 스카우터들은 현실에 안주했지만 그리고 관행처럼 굳어진 전통적인 방식을 계속해서 고수했지만 빌리 빈 단장은 심플 퀘스천을 통해 고질적인 문제를 무너뜨렸습니다. 우리는 자주 이렇게 신세를 한탄합니다. 저 친구는 특별하니깐, 나는 가난하니깐, 나는 실력이 좋지 않으니깐, 나는 재능이 없으니깐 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단지 문제를 피하고 싶은 대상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에게 지금 문제가 있다는 것을 좀 더 깊게 생각해보면 그것은 미래에 무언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다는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문제든지 해결하고자 하는 열정이 있다면 거기에는 반드시 해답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마주하고 있는 가장 큰 장벽은 무엇입니까? 가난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환경입니까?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면, 그리고 해답을 찾고 싶다면 삶의 변화를 일으킬 질문을 먼저 던져야 합니다. 기존의 방식이 여러분의 삶을 괴롭히고 있다면 빌리 빈 단장처럼 이렇게 외쳐보세요. What is the problem? 이라고 말이죠. 삶은 문제 해결의 연속이다. 칼 포퍼.